I'm spending money like I just got paid. $100 bills, tell 'em keep the change. Come on. Yeah, pop a bottle, about to make it rain. Let me give you something now to celebrate. Come on. And if you're wondering why I move the way I do, I just feel so good, good, good. Oh, I just feel so good, good, good.
자, 여러분 방금 보였듯이 6분에 이 코스를 마쳤고요. 어제부터 제가 이 코스를 달리기 시작했는데 어제는 5분 22초가 나왔어요. 근데 아무래도 달리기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종아리하고 좀 발목하고 땡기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6분 살짝 아쉽지만 네, 앞으로도 계속 약간 시간을 단축해가는 여러분들 시간을 단축해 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막 심장도 빨리 뛰고 아침에 좀 정신을 깨우기 위해서 달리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조금 이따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작은빌더 정관입니다. 방금 보였다시피 저는 아침에 요즘 좀 달리려고 하고 있어요. 일어나자마자 10분 정도 러닝을 해주면서 제 몸을 좀 깨우고 하루를 좀 활기차게 시작하기 위해서 러닝을 뛰고 있는데요. 러닝 10분 뛰고 와서 2시간 더 잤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에서는 벌크업 할 때 유산소를 해야 될까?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 전에 우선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 그걸 참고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우선 유산소 운동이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장점을 말씀드리자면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심폐기능의 향상, 그리고 체지방 감소가 있겠죠. 자, 그럼 저희의 상황인 벌크업을 하기 위해서 근육량을 늘리면서 체중을 좀 올리기 위해서는 어떤 장점을 가져가야 될까요? 바로 심폐기능의 향상입니다. 체지방 감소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이어트 할 때 유산소를 도구로 사용할 수 있지만 벌크업 할 때는 그게 적용되지가 않죠. 그래서 저희는 심폐기능을 향상함으로써 저희가 식단을 하고 음식을 먹으면은 그거에 대한 영양분 흡수하는 능력이 좀 높아져서 벌크업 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벌크업 할 때 유산소가 도움이 되지만, 하지만 또 유산소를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유산소의 효과인 체지방 연소가 커지기 때문에 저희가 체중을 올리고 해야 되는데 오히려 체중이 안 오르고 유지가 되거나 오히려 살이 빠질 수 있는, 달리는 만큼 더 먹어줘야지 그만큼 또 칼로리를 섭취하고 저희 체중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고려해서 여러분들께서 운동 루틴에 유산소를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유산소 종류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유산소 운동을 하셨을 때 여러분의 심장 박동수가 좀 많이 올라가고, 예를 들어 너무 저강도인 걷기라든지 그런 거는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벌크업 할 때는. 왜냐면은 심폐기능을 향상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막 심장이 빨리 뛰고 헉헉거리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유산소 운동을 하셔야지 좀 심폐기능이 향상도 되고 나아가서 벌크업 할 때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저는 달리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달리기뿐만 아니라 뭐 수영도 괜찮으시고 사이클도 괜찮고 뭐 천국의 계단 아시죠? 그게 정말 정말 힘들다고 하는데 그런 것도 다 좋지만 어떤 유산소를 하든지 간에 좀 심장 박동수가 빨리 뛸 수 있는, 좀 심폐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하시는 게 벌크업 할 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산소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하게 되면 지쳐서 웨이트 트레이닝 지장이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웨이트 트레이닝 지장이 가지 않는 방향으로, 그러기 위해서는 웨이트 트레이닝 후에 유산소를 하거나 아니면은 웨이트 트레이닝 전에 좀 오랜 기간 텀을 두고 유산소를 하시는 걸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러닝을 뛰고, 그리고 오후에 지금이 5시인데 이제 곧 운동하러 갈 건데 한 10시간 정도 텀을 두고 운동을 하러 가는데 충분한 텀이 있기 때문에 웨이트 트레이닝에 크게 지장이 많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웨이트 트레이닝 지장이 가지 않는 한에서 유산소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벌크업 할 때 유산소는 도움이 된다. 하지만 bulk up이라는 목적성에 맞게 심폐기능의 향상을 위해서 운동을 해야 되고 웨이트 트레이닝 지장이 가지 않는 선에서 유산소 운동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등 운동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등 운동을 할 건데요. 오늘은 조금 다른 방식으로 등 운동을 시작해 보려고요. 덤벨 row를 할 건데 이거는 유튜버 뽀종 형님이 저한테 가르쳐 주신 동작인데 견갑을 아예 고정을 시켜놓고 광배로만 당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좀 광배에 선피로를 준 다음에 저희 이제 큰 동작들 barbell row, cable row, lat pulldown, Romanian deadlift 그런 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운동 영상 들어가시죠. 자, 여러분, 이 동작은 곧 있으면 들어갈 barbell row, cable row, lat pulldown 좀 큰 동작 전에 광배근을 조금 더 활성화시켜주고 그쪽에 혈류를 집어넣기 위해서 하는 동작이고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광배만을 사용해서 운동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어요.
I made the devil run. I gave him poison just for fun. I had one friend, now there's none. I made the devil run. I broke so many bones, but none of them were ever my own. They were an army, I was alone. I broke so many bones. Oh, I'm bad as bad can be, so bad that it's hard to believe. Oh, what they say about me. I'm bad, take a look and see. So
저 같은 경우는 바벨 row 할 때 조금 좁게 잡는 편이에요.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 팔꿈치가 옆으로 가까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 광배근이 좀 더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 대신 바벨을 좀 더 넓게 잡을수록 이 팔꿈치도 같이 올라가면서 등의 좀 상부 부분, 승모근이나 아니면 견갑 쪽에 좀 더 근육을 발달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광배에 targeting을 하고 있습니다.
that it's hard to believe. I don't care what they say about me. I watched an empire fall. I stormed the gate and The walls, they wouldn't share, so I took it all. I watched an empire fall.
자, 다음 운동은 루마니안 데드리프트고요. 지금은 세 번째 세트고 100kg로 한 6회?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조금 무겁게 하는 편입니다. 대부분의 세트는 8회에서 10회 정도 하는데 한두 세트 정도는 한 6회 아니면 또는 6회 미만 한 4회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하고 있어요. 남자는 근육량 그만큼.
I'm bad as bad can be, so bad that it's hard to believe. Oh, what they say about me. I'm bad, take a look and see, so bad that it's hard to believe. I don't care what they say about me.
자, 다음 운동은 cable row인데요. Cable row 같은 경우는 조금 가볍게 할 거예요. 왜냐면은 이미 앞부분에서 무거운 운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cable row는 조금 가볍게 한 12에서 15회 할 수 있을 무게로 진행을 하고 있고, 최대한 광배를 사용해서 이렇게 반동을 주는 게 아니고 최대한 광배에 힘이 들어가면 팔꿈치는 딸려온다 라는 그런 느낌으로 최대한 근육 사용 비율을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갈게요. 엄지, 검지, 중지가 그립 가운데, 최대한 가운데에 가도록 하고, 그리고 운동을 진행해 줍니다. 광배에 힘 주고 데드리프트 다시 내려가고, 여기서 광배에서 벌리면 쭉.
I ain't gonna tell no lies, I ain't gonna apologize. You can see just where I stand, you know exactly who I am.
오, very good.
Taking everything I want, don't believe me, then just watch. Standing like the earth is mine, moving like I own this time. This time, this time, this time. Can't stop me now. Can't stop me now. Can't stop me now. I'm just doing what I do. Won't stop doing what I do. Can't stop me now. Ain't backing down. Can't stop me now. I'm just doing what I do. Won't stop doing what I do.
바로 compound 세트로.
약한 쪽부터 합니다. 약한 쪽부터. 그리고 강한 쪽은 약한 쪽 숫자에 맞춰서 동일하게 진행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약간 밸런스를 맞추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반대쪽에 힘이 남아있더라도 약한 쪽 개수만큼 해줘야지 개수가 맞습니다.
Ain't afraid to bare my soul. Ain't afraid to walk on cold.
마지막으로
Hear the thunder when I step.
숨을 짜주면서 운동 마무리해줍니다.
You know where to place your bet. I'm burning like a house on fire, cutting like a razor wire. I ain't gonna tell no lies. I ain't gonna apologize.
시작. 마스크 끼고, 마스크 끼고. 그만 더
Can't stop me now. Can't stop me now.
사진을 조금 올리고
Can't stop me now. I'm just doing what I do. Won't stop doing what I do.
다시 올리고.
Can't stop me now. Ain't backing down. Can't stop me now. I'm just doing what
자, 여러분 오늘 운동 이렇게 끝났고요. 얻어가실 수 있을 게 <laughs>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제가 하는 운동이고 여러분들께서도 참고하셔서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벗기가 좀 그렇지만 빨리 다시 체크 한번 하고 오늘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Won't stop doing what I do. Not trying to be your hero. It's the only way that I know. This battle is never.
살짝 익혀 먹는 게 팁이에요. 예.
오늘은 인성이가 아주 맛있는 비싼 소고기를 사주기로 해가지고 먹으러 왔고요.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맙다. 네. 역시 비싼 고기는 다르다. 너무 맛있습니다.